자, 백육십구 번 보면 엔케이가 K의 양의 배수. 그러면 엔케이라는 건 K의 양의 배수니까 K, 이 케이, 삼 케이, 사 케이 뭐 요렇게 가는 거고, 그럼 팔의 배수랑 이십의 배수의 교집합. 자, 팔의 배수면 팔, 십육, 이십사 요거고, 이십의 배수는 이십, 사십, 육십이니까 겹친 건 팔과 이십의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? 최소 공배수가 얼마? 사십. 그죠? 그러면 에이 사십이라는 건 에이 사십, 엔 사십이죠. 엔 사십. 다시요. 엔 사십이라는 건 엔 사의 부분집합이냐? 맞죠? 사십의 배수는 사의 배수이다. 네, 기역 맞았고, 역시 마찬가지로 엔 삼과 엔 사의 교집합은 엔 십이가 되겠죠. 그러면 최소 공배수니까 엔 십이랑 엔 육을 합치자 이거네요. 요거 합치면 십이의 배수는 모두 다 육의 배수인가? 맞죠? 그럼 엔 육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엔 십이라고 나왔으니까 니은은 틀렸네요. 그 다음 디귿을 보니까 어, 요거는 좀 분배를 좀 써봅시다. 이걸 통째로 네모로 해서 분배를 해버리면 첫 번째 엔 오 합집합 엔 삼 교집합 엔 구가 되는데, 그러면 엔 오 교집합 엔 구 합집합 엔 삼 교집합 엔 구가 되겠죠? 그러면 엔 오와 엔 구의 교집합 최소 공배수 엔 사십오가 되겠고요. 얘는 삼과 구의 교집합 구의 배수죠? 엔 구가 되네요. 그죠? 그럼 사십오의 배수는 모두 다 구의 배수이다. 맞죠? 엔 구가 됩니다. 첫 번째 거 나왔고, 그 다음에 요렇게 돼야죠. 그러면 엔 오 합집합 엔 삼 교집합 엔 삼 이렇게 나오는데, 그러면 엔 오 교집합 엔 삼 합집합 엔 삼 교집합 엔 삼 이렇게 되니까 얘는 엔 십오가 되는 거고 얘는 그냥 엔 삼이죠. 합치면 십오의 배수는 모두 삼의 배수입니다. 그죠? 그럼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건 무엇이냐? 디귿에서 엔 구와 엔 구와 뭐 글씨가 다시요. 엔 구와 엔 삼의 합집합 물어봤네. 그럼 구의 배수는 모두 삼의 배수가 맞습니다. 그죠? 오케이. 디귿도 참입니다. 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네요. 이해되셨죠?